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의 말씀 가지고 고난 후에 망하는 자가 있고 성공한 자가 있다. 고난 후에 망하는 자가 있고 성공한 자가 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갈릴리 호숫가를 건너고 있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먼저 삼십오 절을 보십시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여러분, 부두에서 떠날 때 분위기는 평안했습니다. 문제 제기하는 사람도 없이 평탄하게 출발했습니다. 처음에는 호수도 그렇게 심하지 않았습니다. 중간에 바람이 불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는 별로 걱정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무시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광풍이 부니 광풍이 되어버리니까 소위 미친 바람이 되니 호들갑을 떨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을 찾는 장면이 나옵니다. 살려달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잔잔한 바람일 때는 예수님을 찾지 않다가 풍랑이 일어나니 예수님을 찾는 것을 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때는 예수를 찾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감당하지 못할 때 예수님을 찾더라. 이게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더욱 심각한 상황이 되었을 때는 소리까지 지르는 제자들을 봅니다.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않으시나이까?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이켜 보십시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해결할 수 있을 때는 주님께 나아가지 않다가 우리가 해결할 수 없을 때는 주님을 찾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풍랑이 왜 부는 것일까요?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풍랑이 부는 이유가 무엇이냐는 겁니다. 정답은 풍랑이 일어나야 주님께 가기 때문입니다. 웬만한 바람이 불 때는 반응이 없습니다. 자기가 할 수 있을 때는 주님께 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풍랑이 세게 일 때는 주님을 찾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고집이 세면 셀수록 풍랑이 세게 분다.
여러분, 이것을 알아야 돼요. 고집이 세면 셀수록 풍랑이 세게 분다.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보십시오. 예측하지 못하던 풍랑이 일 때가 있습니다. 삶의 자리에 어려움이 옵니다. 그때도 주님께 돌아가지 않으면 풍랑이 세게 일 것입니다. 풍랑의 목적이 주님께 돌아가지, 주님께 돌아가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상한 것이 있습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유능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께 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젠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여러 가지 고난이 있습니다. 고난을 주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주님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빨리 돌아가는 것이 지혜입니다. 안 그러면 더 어려워집니다. 더 센 풍랑이 옵니다. 오늘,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은 비유입니다. 배, 배는 우리의 삶입니다. 라이프를 말하는 것이고요. 바다는 환경을 말합니다. 풍랑은 어려움과 고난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풍랑은 평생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고난과 여러분 어려움은 계속 있어요. 이게 우리 인생의 과제입니다. 평생 동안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이 인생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가를 생각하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다음 주까지 두 번에 나누어서 보겠습니다. 오늘은 상황을 보고요. 다음 주는 해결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예수님이 탄 배에도 풍랑은 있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탄 배에도 풍랑은 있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도 고난은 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안 그렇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탄 배에도 풍랑이 있었습니다. 믿는 자에게도 풍랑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풍랑이 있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이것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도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는 말입니다. 인생에서 깨달아지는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당할 고난의 절대 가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당할 고난의 절대 가치가 있다. 고난의 절대치가 백이라고 하면 어떤 사람은 젊어서 고난을 많이 겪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나이가 들어 고난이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골고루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고난의 총량은 같다. 누구나 고난의 총량은 다 백이다.
내가 평생 치루어야 할 고난의 양이 일정치 않, 일정치 있다는 것입니다. 일정하다는 거예요. 지금 고난을 많이 당하면 나중에 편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편하면 나중에 고난을 당할 수도 있다 생각하면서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생각보다 인생이 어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고난 없는 인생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고난이 오면 믿음으로 이기길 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오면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것이 혹여나 내가 불순종한 것이 있어서 온 것이 아닌가. 물론 그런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요나 선지자 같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니느웨로 가라고 하니까 다시스로 갑니다. 그때 그 배에 풍랑이 불었습니다. 이때 요나는 알았습니다. 요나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 내가 아노라. 요나는 자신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이 풍랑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건 외외적인 경우입니다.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믿는 자에게도 풍랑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동행하는 자에게도 풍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요, 풍랑이 닥칠 때의 반응을 세 가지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풍랑이 와요. 그때 반응 세 가지. 나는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죄책감으로 받아들이는 경우입니다. 정죄감입니다. 자꾸 과거로 돌아가서 과거의 죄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에겐 이것이 강합니다. 그 이유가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에 유교와 불교가 지배했기에 그 영향을 많이 받은 것입니다. 그 바탕에 깔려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봅니다. 인과응보, 인과응보라는 단어입니다. 모든 것에는 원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사필귀정, 그런 단어가 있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죄의 대가로 그러다 보니까 치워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십자가의 사람들입니다. 십자가. 우리 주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를 지심으로 대신 치루어 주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죄값을 다 치른다면 이 자리에 살아남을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 죄책감마저 버려야 합니다. 진정 주님을 믿고 의지하면 이 죄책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죄책감을 갖고 살게 합니다. 자꾸 죄책감을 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정죄, 정죄감을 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대표적으로 보면 군대 가면 이렇게 말합니다. 쓰레기 같으니 정신 상태를 바꿔야 한다느니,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정죄해야 말을 듣기 때문입니다. 정죄해야만 말을 듣기 때문에. 군대 문화가요, 이래서, 이래서 무섭습니다. 말을 듣게 하기 위함입니다. 직장에서 상사가 소리를 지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말을 듣게 하기 위함입니다. 세상은 그래서 여러분 정죄 문화라고 합니다. 알게 모르게 우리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익숙해져 있습니다. 잘못된 반응입니다. 여러분, 죄책감 버리셔야 합니다. 두 번째, 원망하는 사람입니다. 풍랑이 일어올 때, 풍랑이 나에게 다가올 때 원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는 두 가지가 있죠. 하나님께 원망하는 사람이 있고 사람에게 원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 원망하는 사람을 보십시오. 풍랑이 일어나면, 고난이 오면 그때 반응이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나? 이런 소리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고통, 나의 고통을 알고 계시나? 하나님이 전능, 전능하시다며 은혜의 하나님이라며 이렇게 원망의 소리를 합니다. 이게 끝나면 사람을 원망합니다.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말합니다. 그 사람만 만나지 않았어도 이렇게 되지 않았을 것이라고 책임 전가합니다. 내 인생의 문제는 다른 사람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피해자 의식 가운데 남을 원망하는 것, 이것도 올바른 방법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풍랑이 올 때, 고난이 올 때, 어려움이 올 때 세 번째는요, 자기 연민으로 반응합니다. 왜 나만 이럴까? 자기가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비가 오면 괜히 분위기 잡고 우울해합니다. 대개 인생의 어려움에 대한 반응의 패턴이 이렇습니다. 이건 올바른 반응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대응하면 안 됩니다. 죄책감, 또한 여러분 원망하는 사람, 또 자기 연민. 여러분, 그렇다면 풍랑이 일어났을 때 우리의 반응은 어떠해야 합니까? 딱 한 가지입니다. 믿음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이것밖에 없습니다.
제자들의 상황을 보십시오. 삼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자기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제자들의 반응은 죽게 되었다, 심각하다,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우리 생각에는 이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힘들었니? 얼마나 놀랬니? 내가 잠이 많아서 미안하다. 여러분, 이렇게 위로와 이해 메시지를 주어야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런 메시지를 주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반응을 보십시오. 사십 절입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 시비를 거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믿음에 대한 시비입니다. 믿음에 대해 시비를 걸었습니다. 왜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고 하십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더 자세히 말합니다. 너희는 아직도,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고 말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몇 번 이야기해야 믿음으로 반응할 것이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한 가지만 확인합니다. 그게 뭡니까? 왜 믿음이 없느냐? 왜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느냐? 이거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은 풍랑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원하십니다. 예수님의 핵심적인 메시지는 믿음입니다. 우리가 보통 때는 개념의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상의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머리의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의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다 엉터리라는 것입니다. 이건 다 쓸모없는 것이랍니다. 이런 믿음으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일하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 역사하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난 후에 망하는 자가 있고 성공하는 자가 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는 고난 후에도 실패자로 망하는 자의 결과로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때인데 이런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다음 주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에게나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고난 후에 어떤 사람은 성공자로 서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실패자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더욱이 고난 후에 망하는 자로 사는 사람이 있다는 말이지요. 뭐가 없어서요? 믿음이 없어서요. 결코 고난 후에 어려움과 여러분 정말 힘든 실패 후에 망하는 자가 없어야 된다는 걸 잊지 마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